오빠 콧구멍 귀여워요. 아, 제일 좋아하는 방송은?
전달맨.
<laughs> 전기차란 그래서 뭔가요?
전기로 움직이는 차.
만족해요? 전기로 움직이는 차래요. 그러니까 그거 물어보려고 했어요. 이름 뭐예요? 거기 주식 되게 안 좋잖아요, 이제. <laughs> 전달맨, 전기차 달인을 만나는 사람. 이거를 매회 이렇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전달맨 이승국이고요. 전달맨 일 편을 찍으러 나와 있습니다.
지금 따로 준비한 게 있어요.
뭐요? 읽어볼게요. 전달맨 합의각서. 전달맨 이승국은 기아 전기차 외 테슬라, 아우디 등 타 브랜드의 전기차를 언급할 수 있으며 비교 발언을 해도 광고주 눈치를 보지 않는다. 이거를 읽는 순간 눈치가 보이는데 <laughs> 진짜 해도 돼요? 진짜 광고주님 저기 계시잖아요.
피처링.
<laughs> 이거 봐, 이렇다니까 빨리. 기아 전달맨 광고주는 위상에 동의하며 어떤 일이 있어도 제약하지 않는다. 그 뭐 이거 이렇게 하라고 진짜 나보고?
일단 지장 찍으시면 됩니다.
와, 나 진짜 했어. <laughs> 그럼 광고주님도 이거 해요? 광고주 지금 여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디가? 광고주님. <laughs> 찍었어, 찍었어.
시청자 댓글을 모아온 게 있어요.
어, 어. 오빠 콧구멍 귀여워요. 아, 전달맨 할 때 너무 라바 같잖아. 라바는 처음. 님들 차 산다면 전기차 아니면 내연기관 차량? 지금 전기차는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나요? 그걸 알아가 보자 하는 게 전달맨의 주요 목표예요.
오늘 어떤 달인을 만날지 예측이 되시나요?
네. 이 질문 베이스인 거잖아요. 아, 아는 척, 아는 척 하는 사람들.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까지 하고 이제 뭐, 뭐 하면 돼요 이제? 두 분 어떤 관계세요?
커플이요.
사귄 지 얼마나 됐어요?
일 년 됐어요.
헉! 정확히 말해서 하나, 둘, 셋! 전달맨이라는 프로그램이고 전기차에 관해서 막 컨텐츠를 찍고 있어요.
아,
만약에 첫 차를 산다 그러면 브랜드 상관없이 나는 내연기관 차를 산다, 전기차를 산다.
전기차요.
방송 되게 좋아하시죠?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일 좋아하는 방송은?
전달맨.
대학생? 네. 제 대학생들의 대중문화 그 인식 현태 실황 조사하는 영상 찍고 있거든요. 제일 좋아하는 가수는?
폴킴.
폴킴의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안녕.
안녕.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어, 어, 어? We are making a video for YouTube. Can you name your favorite car brand?
His his favorite is Lamborghini.
Ah, <laughs> he's got Lamborghini. I have to be honest with you guys. This video is sponsored by Kia. <laughs> If you're gonna buy the next car for your family, what kind of car are you gonna buy? Um, the normal diesel or electronic cars?
Uh, electric, I think.
Electronic?
Yeah.
Do you have reasons for that?
Um, well, the environmental ones, of course, but also it was a lot cheaper, and nowadays they're pretty much as good to drive.
Hmm?
And
Mm-hmm. 근데 약간 놀랐던 거는 그건 있어요. 생각보다 전기차에 대해서 꽤 많이 알고 계시고 아는 분들은 deep하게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보다 많이들 알고 계시는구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했어요.
지금부터 달인 만나러 갈게요.
아, 이제 만나는 거야? 그럼 우리 아까 찍은 거는 지금 이렇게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한번 어디 이렇게 계실 것 같이 말을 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앞에 두 분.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는 구두로 명령받다가 대본을 받았어요. <laughs> 어, 어, 여기에 작가님이 두 분 소개를 이렇게 써주셔서
네.
네.
네네.
삼십 대가 선정한 다음 주 로또 번호 예측해줬으면 하는 남자 일 위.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우리 미래는 어떨지 미래학자 정지훈 박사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환영합니다.
로또 번호는 모르는데.
아, 미래학자란 직업은 뭐예요, 정확하게?
<laughs> 저는 미래학자란 말 싫어해요.
작가님 큰 실수 또 이러지 좀 말자고 제발 좀.
<laughs>
아니 그럼 저희가 뭐라고 정확하게 해야 돼요?
차라리 미래 전략가 이런 게 낫고요. 사실은 이런 거의 달인이 일론 머스크나 또는 아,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들이.
네. 아, 나 정지훈, 스티브 잡스, 일론 머스크와 동일선상에 있는 인물이다.
아, 그렇죠.
아,
<laughs>
주식 좀 하시는 분들은 다 알아보실 거예요. 이분. 이것도 작가님이 써주신 거 읽을게요. <laughs> 증시 명탐정, 멘탈 안정제 등 수많은 별명을 갖고 있는 증권계의 아이돌. 그리고 맨날 주식 종목 엄청 추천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라고 발 빼는 그 사람.
야, 너무 완벽하다.
염블리, 이비스트 투자증권 염승환 부장님 모셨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예.
각자 영역에 얼마나 전문 지식이 있는지 또 저희가 검증을 해봐야 돼요. 여기서 질문. 이천이십 년도 국내 전기차 총 판매량은 몇 대일까요? 네.
이게요, 매일같이 바뀌잖아요.
안 바뀌죠. 이천이십 년인데.
이천이십 년이 안 끝났잖아요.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아, 이천이십 년이구나.
잠깐만, 이거 섭외 너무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두 번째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전기차 감속 시 발생하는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시켜서 배터리를 충전하는 기술이 있어요. 이거 뭐라고 부릅니까?
네네네네. 회생제동.
정답!
<laughs>
오! 편집돼서 나갔죠? 중간에 정답 몰라서 제가 알려드린 것도 있어요. 그게 뭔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준비되셨어요?
아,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전기차 땡땡땡의 시장 규모가 반도체 시장 규모를 넘어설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땡땡땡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전기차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배러, 배터리.
배터리요, 배터리예요. 배터리.
예.
정답 배터리. 틀렸습니다. 일 번 틀렸고요. 다음 중 이 차 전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양극재, 이 번 알칼라인 전지, 삼 번 분리막, 사 번 전해질.
와, 빠르다.
아, 잠깐만, 잠깐만.
번호와 함께 정답을 외쳐주세요.
너무 빨라. 이 번 알카라인 전지.
오, 정답! 오! 작가님 손짓 보셨죠?
네.
뒤돌아보라고.
네네네.
뒤에 뭔가 있어.
아, 방송 만들어주시면. 방송에서 한 번만 정말 가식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네.
자, 뒤돌아보면?
예.
아유, 이게 뭐, 예.
우와!
아, 꿈에 그리던,
이야. <laughs> 꿈의 그리도 어머나! 너무나 보고 싶었던 Kia 이브이식스가
예. 이브이식스.
네.
어, 우리 뒤에 계속 있었던 거예요? 아, 너무 놀랍다.
이 제로 투 백 삼 점 오 초짜리. 와, 이거.
전달맨!
네, 드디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댓글로 남겨주셨던 전기차에 대한 질문들 전달하고 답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좀 포괄적인 질문이 왔어요. 전기차란 그래서 뭔가요?
전기로 움직이는 차.
어, 되게 명쾌하네요. 만족해요? <laughs> 전기로 움직이는 차래요. 전기차라는 거는 어떻게 시작된 건지 좀 궁금해요.
천팔백삼십오 년에 처음 만들어진 거고, 어떻게 보자면 내연기관 자체가 처음 생긴 거랑 비교하면은 비슷한 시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가솔린보다는 더 빨랐어요.
근데 왜 여태까지 이게 없었던 거예요?
왜냐하면은 최고 시속이 한 삼십 킬로미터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아, 마, 마차 정도
네,
네,
나오네요. 네.
네.
맞아.
네.
근데 거기에서 가솔린이 아, 나 이렇게 쌩쌩 잘 달려 이래 나오니 경쟁에서 진 거죠.
네. 지금 이제 나오는 그 전기차를 보면 그 안에 구조가 기존의 내연기관차랑 다르거든요. 엔진이 없잖아요. 그리고 배터리가 밑에 깔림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내부에 뭐 적재할 수 있는 공간들도 너무 많이 생기고.
음, 음. 네네. 너무 다 빼면 차가 깡통이 되는 건 아닌가?
네네. 아니, 뺐기 때문에 내구도가 좋은 거예요.
네.
왜냐하면 부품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삼만 개 중에 한 놈 고장 나는 거하고 만 개 중에 한 놈 고장, 고장 나는 거하고 비율을 비교해 보면 이쪽이 더 쉽잖아요.
아, 아, 그럼 다 뜯어야 돼. 네. 네.
이건 이제 십구 세기에 전기 자동차 처음 나왔을 때에도 장점으로 했던 건데, 구조가 더 심플해서 어, 유지보수와 관리와 뭐 이런 것들이 더 좋고
아, 그때 이미, 네. 네네.
음.
내구성도 더 좋을 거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네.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이제 전기차가 관리 측면에서 유리한 점이 있죠.
아, 오히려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런 관점으로 가야겠네요.
네네네.
그 보시는 분들 질문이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전기차가 이렇게까지 각광받는 이유가 뭐냐? 약간 세계적인 추세도 요걸 미는 추세잖아요.
아, 그렇죠.
전기차로 가자, 가자.
그죠?
뭐 규제도 내연기관 점점 심해지고.
예, 예, 예. 규제가 심해져. 지금 점점 깐깐해지고 있고, 그러니까 사실 제가 좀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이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나서 전 세계가 돈을 풀었잖아요.
네. 음.
경기 살려야 되니까.
그쵸. 네.
뭐를 했냐면 옛날에는 땅을 팠단 말이야.
음. 음.
그럼, 그러면 일자리가 생겨요.
생기니까, 네.
근데 그게 유럽에서 그걸 하지 않고 친환경 정책을 발표를 해버려요. 우리는 그린으로 경기를 일으키겠다.
작년 정도부터 갑자기 어차피 바뀔 거 그냥 과감하게 우리도 가자, 거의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아.
어차피 지금 다 힘든 거 그냥 이쪽으로 돈 태우자.
네.
그 이야기는 전기 자동차 시대가 열렸다는 걸 선언을 한 거고.
네. 아, 질문 드리겠습니다. 차를 바꿀 거예요. 내연차 삽니까? 전기차 삽니까?
이브이식스를 보는 순간 이건 이미 길은 정해져 있다.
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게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너무 심해.
<laughs>
염승환 부장님은 앞으로 기아에서 콘텐츠 만드실 때 자주 부르실 것 같은데. 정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전기차 어느 정도까지 왔어요?
전기차에서 좀 제일 중요한 게 주행거리.
그렇죠.
결국 주행거리를 만드는 건 배터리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배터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양극재예요. 양극재, 음극재가 있어요. 양극, 음극 아시죠?
양극이 그 어떻게 보면 주행 거리를 결정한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그 배터리 회사들이 기술력이 발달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니켈하고 코발트 망간이 들어가는데 거기서 니켈 함량을 넣을수록 이게 주행 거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음. 음. 네.
제가 알기로는 이 이지엠피 배터리에도 그 팔일일인가요? 그러니까 뭐냐면 니켈이 팔십 퍼센트 들어가고 코발트가 십 퍼센트, 그 다음에 망간이 십 퍼센트.
네. 네.
이게 합치면 백이잖아요.
그 비율이에요? 네.
예, 비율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육이가 많았어요.
네. 음, 음.
육 대 이 대 이. 근데 지금은 이제 팔일일까지.
음. 네.
이 지엠피에는 제가 팔일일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주행거리가 획기적으로 늘어나요.
네네. 그런 식으로 늘렸다.
예, 나중에는 구반반도 나올걸요?
그거,
아마 그러니까 제가 그거 만든 업체도 알고 있는데, 구반반.
그러니까 그거 물어보려고 했어요. 이름 뭐예요?
그거 S.
거기 주식 되게 안 좋잖아요, 지금.
아, 그거는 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지엠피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영어 단어가 많아지니까 점점 제가 멍 때리는 시간이 길어지네요. <laughs> 그러면서 아, 네.
네.
방금 말씀하신 이지엠피라는 거.
네.
전기차를 위해서 만든 플랫폼이고 스케이트보드 같이 생겼어요. 우리 그 어렸을 때 알씨카라고 아세요?
네.
우리 다 해봐 한 번씩 만들어 봤잖아요.
밑, 밑에 판.
미니카 밑에 판!
예, 미니카.
네.
예, 그거예요.
예, 예, 예. 아, 그걸 플랫폼이라고?
그거, 예, 그게 사실 이제 큰 모델로 한 거예요.
예, 예.
이제 하나 이지엠피라고 보시면 되겠고, 쉽게 만들 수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좀 기술력이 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그게 궁금해요. 그냥 판에 바퀴 달고 이렇게 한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컴퓨터 생각하시면 되는데, 컴퓨터에 씨피유하고 보드가 아주 잘 돼 있는 거 있으면 우리가 껍데기를 딴 거 갖고 와서 케이스, 그다음에 하드 붙이면 이게 새 컴퓨터 나오잖아요. 그런 거를 갖고 있으면은 굉장히 효율적이고 좋은 컴퓨터를 금방금방 만들 수가 있는데, 그거 없이 처음부터 다 설계하려고 그러면 만들기 되게 어렵잖아요. 오래 걸리고.
메인보드랑 씨피유가 잘 장착된 기본 판을 잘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 예.
그러면은, 예, 그러니까 효율도 뛰어나면서도 가격 측면에서도 유리한 측면이 많죠. 아, 이 뭐야?
뭐예요? <laughs> 뭐예요?
너무 먹은 지 시간 좀 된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지금 제가 뭔가 그 얘기 하라는 것 같은데 <laughs> 실제로 그 뭐 현대가 한해, Kia가 한해, 여해 여기랑 되게 말이 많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이게 이제 갑자기 느닷없이 일월 달에 이제 애플하고 뭘 한다는 이제 뉴스가 딱 뜬 거예요.
음. 그때 내가 또 그 주식을 또 샀어.
근데 그게 이제 나오게 된 배경을 이제, 이제 증권가에서 많이 추측들을 했어요. 애널리스트 분들도 그렇고, 애플이 분명히 자율주행 전기차를 만들려고 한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플랫폼이 있어야 되거든요. 거기에 애플이 그냥 디자인해가지고 껍데기만 붙여도 돼요.
네. 어, 다른 회사들도 플랫폼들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있는데 전 세계에서 몇 개 없어요.
네.
아, 이렇게 플랫폼을 자체 생산할 수 있는 게 Kia 담당자분과 지금 통화 준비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몇 군데 없어요.
세부적인 질문들 몇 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ia 국민학교 신사연 매니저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 전달맨 촬영하고 있는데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전화 받으실 때 사무적인 목소리와 <laughs> 이쪽 사무 톤이 살짝 다르시네요.
모든 직장인은 다 이렇게 대답해야죠. <laughs>
충전할 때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 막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우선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급속 충전을 활용하면 오 분이 채 되지 않는 짧은 충전으로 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고요.
아, 네네.
그리고 십팔 분 정도의 시간만으로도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나에게 차를 살 수 있는 돈이 생겼습니다. 어느 차 사십니까?
당연히 EV six 사야죠.
어...
저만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laughs> 아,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또 그만큼 아시니까. 아, 요거는 저희가 믿는 마음으로 너무 감사드리면서 요쯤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작가님이 요건 좀 개인적으로 궁금하시대요. 기아 목표가 예측을 해보시자면.
저는 일단은 지금 이제 그냥 피이알로 계산들을 많이 하는데 기아가 한 아홉 배 정도 되거든요. 열다섯 배에서 이십 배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열다섯 배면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최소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구만 원 기준으로는 한 십삼만 원 이상까지는 일단 최소한.
최소한 거기까지는 전망, 전망 정도는 하고 계시는 거죠.
예, 정말 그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오늘 다 들어간다. 다 나무 들어가갖고 그냥. 그러면은 뭐 이제 우리 토크도 거의 마무리를 가고 있는데 사실 보시는 분들이 정말 궁금하신 건 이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어요. 두 분은 전기차 시장이 실제로 도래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이제 대중화 시기가 시작된다라고 보는데, 예, 이십오 년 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 된다는 이제 수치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대중화가 이천이십오 년 정도, 네.
이게 전문기관에서 예측한 걸로. 그때가 좀 본격적으로 어떻게 보면 대중화의 원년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근데 그 징후는 뭐 그 전에 나오지 않을까요?
기술의 발전을 보면은 사실은 이렇게 발전하기보다는요, 계단식으로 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음. 어.
쭉 올라갔다가, 네.
처음에, 예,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돌파하는 게 어렵지, 그거 한번 돌파하면 갑자기 이렇게 가거든요.
음.
예, 그래서 금방 도래할 것 같아요.
이렇게 지식의 달인 두 분을 모시고 박사님과 부장님 모시고 여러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의 질문 다 전달드리고 답변 받았으니까 여러분 만족하셨길 바라겠고요. 일단 두 분께는 너무 짓궂게 <laughs> 헛소리 많이 해서 죄송하고요. 이거 다 저 사람이 시키는 거거든요.
아, 뭐 그 정도 같아요.
저 사람이랑 저 사람이 저기 앉아갖고 그렇게 하라고 예의 있게 하잖아요?
네네. 예.
따로 불러요. 조금 더 세게 하라고. 그래서 짓궂게 좀 너무너무 죄송드리고요.
아유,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디 사요? 언제나 말씀드립니다. 또 다른 질문이 있으면 지금 이 순간에 댓글 바로 달아주시면 돼요. 저희가 또 모아서 그 질문에 대답해 주실 수 있는 달인분 만나 뵙고 다시 질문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달맨! 전기차 달인을 만나는 사람.